예, 오랜만에 그 동영상을 촬영해 봅니다. 오늘은 어, 어깨 운동에 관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한다든지 어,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다 보면 어깨가 아프죠. 어, 어깨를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운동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자주 하는 운동입니다. 제가 이 어깨가 아파 가지고 칠판 글씨를 쓸 때 손이 툭 떨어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 운동을 하고 난 이후부터 그런 현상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제일 먼저 앞으로 나란히를 이렇게 해가지고 천천히 옆으로 하나, 이때 양, 이때 양쪽 끝 손이 최대한 멀리 가도록, 저, 저쪽으로 가도록, 멀리 가도록 이렇게 해봅니다. 자, 다시 돌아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걸 그러니까 두 번 하면 되겠죠. 십육 호간 아니면 두 번, 세 번 하면 되겠죠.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속도는 천천히 해도 되겠죠. 더, 더 천천히 해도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동작 하나하나를 하고 나면은 어깨를 앞뒤로 이렇게 풀어주면 좋습니다. 앞뒤로 이렇게 풀어주고 난 다음에 두 번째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반대로, 앞으로 나란히를 반대로 했죠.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역시 어깨를 앞뒤로 돌려줍니다. 세 번째 동작입니다. 세 번째 동작은 앞으로 나란히를 이렇게 합니다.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를 풀어준 다음에 네 번째 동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으로 나란히를 이렇게 하는데 이때는 손을 이렇게 좀 꺾어주세요. 이렇게만 해도 어깨에 자극이 갑니다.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손을 뻗어 가지고, 손을 뻗어 가지고 팔을 잘 안 보이네요. 뭐 이런 식으로 완전히 뻗었죠. 그렇죠? 완전히 뻗어 가지고 한쪽은 이런 식으로 뒤로, 한쪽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엇갈려 가지고 엇갈려 가지고 돌려줍니다. 반대로 반대로 돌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예, 이번에는 오른팔을 앞으로, 왼팔을 깍지 낍니다. 숨을 천천히 들여 마시면서 이만큼 내쉬면서 쭉 뻗는데, 이때 할 수 있는 만큼 하세요. 처음 하는 분들은 잘 안 됩니다. 쭉 뻗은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 바퀴, 두 바퀴 돌려봅니다. 이번에는 왼쪽으로 한 바퀴, 두 바퀴 돌려봅니다. 자, 손을 풀고 손을 털어봅니다. 예, 손을 좀 털어준 다음에 이번에는 왼손 앞으로 오른손 깍지 낍니다. 숨을 천천히 들여 마시면서 이만큼 내쉬면서 쭉 뻗는데, 주의할 거는 되는 만큼 하라 그랬죠. 무리하게 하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왼쪽으로 한 바퀴, 두 바퀴, 오른쪽으로 한 바퀴, 두 바퀴 돌려봅니다. 풀고 손을 좀 털어줍니다. 손목을 풀어줍니다. 이 정도만 해도 어깨가 굉장히 자극이 되고 어깨가 풀릴 겁니다. 한 사십 분, 오십 분 공부하고 난 다음에 사십 분, 오십 분 컴퓨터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반드시 십 분 정도 이렇게 어깨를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목 운동을 할 수 있겠죠. 목 운동을 하고 싶어요. 이 앞에 동작을 하고 난 다음에 목 운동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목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조금 더 몸을 돌려가 스트레칭을 할 수도 있겠죠. 예, 이렇게 한 다음에 하던 공부를 계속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컴퓨터 작업을 해도 되겠죠. 예, 이것보다 먼저 올린 동영상이 누워서 하는 체조입니다. 공부하면서 쉬어가면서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